38년을 한 은행에서 일했습니다. 고객 한 명 한 명의 얼굴을 기억하고 대출 서류를 정리하고 내부 감사를 대비해 밤을 새우기도 했죠. 그렇게 꼬박 38년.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해 같은 자리에 앉아 같은 동료들과 점심을 먹던 나날들. 그런데 퇴직 첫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다. 정년을 앞두고 수없이 상상했어요. 퇴직 후엔 늦잠도 자고 여행도 다니고 평온하게 시간을 보내겠지. 근데 막상 닥쳐보니 시간이 무섭게 느리게 흘러요. 전화는 울리지 않고 메신저는 조용하고 내 존재를 증명하던 모든 것이 사라졌어요. 그렇게 퇴직 첫날, 아, 나 이제 그냥 평범한 사람도 아닌 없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퇴직 후 삶, 왜 이렇게 낯설고 두려울까? 은퇴라는 단어 듣기만 해도 자유롭고 여유로워 보이죠. 하지만 그건 준비된 은퇴자의 이야기입니다. 수십 년 동안 한 조직에 속해 있던 사람이 갑자기 사회적 소속감도, 역할도, 목적도 없이 떨어져 나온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충격이에요. 이건 단순한 시간의 여유가 아니라 정체성의 상실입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삶의 시작인데 문제는 그 시작이 너무 어둡고 막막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 일을 정리할 준비만 하고 인생을 정리할 준비는 안 하거든요. 그럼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 단순히 퇴직금을 어떻게 쓸지, 연금을 얼마나 받을지를 계산하는 걸로는 부족합니다. 은퇴 후에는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준비해야 해요. 1. 시간을 설계해야 한다. 사례 1. 하루가 너무 길어요. 마이너스 60세 박 전무의 이야기. 은행에서 30년을 일하고 퇴직한 박 전무는 정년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이제 내 시간 좀 살아보자 고 했죠. 근데 막상 퇴직하자마자 우울감이 몰려왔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어요. 하루 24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른 겁니다. 출근하던 리듬이 사라지니 일어나서 뭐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괜히 TV만 보다 하루가 끝나요. 처음엔 좋았지만 며칠 지나니 그 공허감이 엄청났대요. 결국 그는 퇴직 3개월 만에 지역 평생교육원에서 수채화 수업을 듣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매주 정해진 시간이 생기고 과제를 준비하다 보니 다시 활력이 돌아왔죠. 교훈 시간은 그냥 두면 공허가 됩니다. 루틴을 먼저 만들고 그 루틴 안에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채워야 해요. 2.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사례 2. 전화 한 통 없는 생일 마이너스 62세 조대리의 경험담. 조대리는 퇴직한 뒤 첫 생일을 맞았는데 단 한 통의 축하 전화도 받지 못했다고 해요. 생일 알림이 꺼져 있는 회사 메신저가 사라지고 나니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현실이 너무 서글펐대요. 그렇게 그는 자책감과 외로움에 시달렸죠. 조대리는 결국 동네 자원봉사센터를 찾았습니다. 퇴직자 대상 독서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또래들과 다시 연결되었고 그 안에서 우정이 생기고 점차 다시 웃을 수 있게 됐대요.
교훈 인간관계는 퇴직과 함께 자동 종료되지 않게 만들어야 해요. 의도적으로 연락하고 소속감을 새로 만들어야 외로움이 덜해집니다. 3. 역할을 새로 찾아야 한다. 사례 3. 나는 누구지? 마이너스 59세 이 지점장의 회고. 은행 지점장으로 20년을 근무했던 이 씨는 퇴직 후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는 항상 지점장님이었고 의사결정을 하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던 자리였죠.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아무도 자신을 그렇게 불러주지 않고 갑자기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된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그는 자신을 되찾기 위해 경력관리 코칭 자격증에 도전했습니다. 처음엔 배우는 게 버거웠지만 점차 후배 직장인들을 코칭하면서 내가 아직 쓸모있는 사람이구나라는 자존감을 회복하게 됐죠. 교훈 퇴직은 역할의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역할이 필요해요. 그것이 직업이든 취미든 가족 안에서의 자리든 나를 누군가로 만들어줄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퇴직 후 내가 먼저 챙겨야 할 것들. 항목 준비 체크포인트. 시간 하루 루틴 만들기 기상, 운동, 취미 시간 등. 관계주 1회 지인 만나기 또는 새 모임 참여하기. 역할 내가 할 수 있는 일 찾기 봉사, 교육, 자격증 등. 재정 고정지출 관리 예산표 작성, 연금 확인. 건강정기 검진, 규칙적인 운동, 식단 관리. 마무리 은퇴는 은퇴가 아니다. 퇴직은 일을 그만두는 게 아닙니다. 일로만 존재하던 내가 이제 진짜 나로 살아가는 시작점이에요. 하루가 무섭게 느려지고 전화 한 통이 그리워지고 존재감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잘못된 은퇴의 모습일 뿐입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건 경제적 준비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심리적 준비, 사회적 준비, 시간의 준비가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은퇴는 인생 2막의 서막입니다. 그 서막이 쓸쓸한 독백이 되지 않도록 지금부터 하나씩 준비해보면 어떨까요?